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또 카메라를 들어봅니다. 오늘은 다른 거 할 거 얘기 아니라 이제 오랜만에 슈퍼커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거는 제가 이제 옐로우 커브 십사 인치 리틀 커브로 꾸민 커브인데, 보통 이제 커브를 꾸미실 때 가장 이쁘게, 이쁜 게 이 스포크 휠이긴 해요. 근데 다들 가장 큰 걱정이 이제 펑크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도 그런 걱정을 안 해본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이 하다 보니까 제가 방법을 좀 찾게 됐어요. 한번 자료, 자료 한번 한번 보시고 얘기를 더 한번 나눠볼게요. 네, 자료 화면 보셨죠? 이게 뭐냐면 그 실란트라는 건데, 펑크 실란트. 보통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게 뭔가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짠. 처음에는 모르고 이 tubeless로 산 거예요. 저는 튜브에다 넣을 건데 tubeless, 일반 오토바이에 넣는 tubeless, 이걸 잘못 사서 제가 다시 짠, 예, 튜브용, 튜브용 실란트를 샀습니다. 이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이 튜브에다 넣는 건데, 이게 아까 자료에서, 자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제가 뭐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실험은 했어요. 테스트. 제 가까이 지인이 슈퍼커브를 타고 그 스포크 휠인데 펑크가 한 번 나서 왔고 튜브를 갈았어요. 근데 두 번, 두 번째가 또 왔길래 제가 이거를 한번 넣어보고 테스트를 해보자 해서 그, 그 타이어에다가 넣었는데 지금까지 아무 이상 없이 타고 다닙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면 댓글을 달아줬으면 좋겠는데 그 실란트 휠을 넣고 나서는 전혀 지금 바람이 안 빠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는 입증이 됐다고 보고 이 영상도 찍어 봅니다. 뭐 스포크 휠이 너무 하고 싶은데 그 펑크 걱정이 되신다면 제가 봤을 땐 이걸 한번 써보는 것도 네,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앞으로 이 슈퍼커브 스포크 휠을 파-, 달려있는 차를 판매하면 저는 꼭 이거를 넣어드-, 넣어드리려고 많이 사놨습니다. 한 열 개는 사놨어요, 이거. 그래서 이거 반씩만 넣어도 된다고 하니까 네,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. 튜닝은 꼭 스포크 휠로 하는 걸 저는 꼭 추천드립니다. 이 같은 노란색인데 이 차이가 나잖아요. 그쵸? 네. 그리고 십사 인치는 약간 더 광폭에다가 뭔가 짱짱한 그런 느낌도 나고 해서 좋아요. 네, 이거는 판매로 나왔는데 좀 아무래도 이건 또 제가 탈 것 같기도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. 저는 꾸미면 조금 제가 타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네. 시트랑 뭐 엠블럼, 뭐 휠 뭐 이렇게 대충 몇 개 했죠.
아무튼 뭐 좋은 제품이 나온 것 같아서 실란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럼 최대한 빨리 영상을 업로드하는 그런 모토모토 주인장이 될게요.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.